안녕하세요. 7대 종단이 함께하는 생명사랑 희망메시지 캠페인에서 불교 대표로 참여하게 된 대한불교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입니다. 최근 기사를 보니 우리나라의 자살률이 다시 증가했다고 합니다. 코로나19의 후유증, 유명인 사망에 따른 모방자살, 자살의 수용적 태도 등 다양한 이유가 증가율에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힘겨운 하루, 일상을 보내고 계신 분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바라며 생명사랑 희망메시지 캠페인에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왔고 그 중에 기억나시는 분이 계셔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분은 정말 친한 동료이자 친구를 자살로 잃은 자살 유족이었습니다. 한순간 소중한 일을 잃어버리고 마음이 텅 빈 듯한 공허감과 상실감으로 아무하고도 만나지 않고 집에서만 생활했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자 친구를 따라가고 싶은 생각에 점점 사로잡혀 가더랍니다. 가족의 기나긴 설득과 이끌림에 저를 만났고 저는 그저 그분이 이야기할 때까지 기다리고 또 어렵게 말을 꺼내시면 들어드릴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가까워지며 그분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고 얼마나 힘들었을지 공감하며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분께서 가끔씩 친구 기일 즈음 오시는데 그때 자신을 기다려주고 옆에 있어줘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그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는 것에 뿌듯하기도 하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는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생명은 소중하고 우리 인간의 생명은 더욱더 소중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불가에서는 이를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합니다. 우리 개개인은 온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주인공이라는 것이죠.
불가에서 누군가의 자살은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죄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웃의 고통과 슬픈 소식은 우리 모두의 무관심이 만든 결과이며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큰 위안과 희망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하여 나뿐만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고 토닥이는 삶의 여유는 더욱 필요한 덕목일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주변에 힘들고 소외되는 이들이 없는지 살펴보고 자비심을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끝이라고 생각될 때 도움을 구하세요. 또 다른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